안녕하세요. 천안 행운부동산의 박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 드릴 영상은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에 소재하고 있는 일 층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단독주택 다세대 빌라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복잡하지 않고 층간소음 없이 조용하고 아늑한 생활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. 도로는요, 보시는 것처럼 팔 미터 도로에 양방향 주차가 가능해서요. 내 집 앞 내 차량 주차가 언제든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대지는 네모 반듯한 오십 평이 되겠고요. 팔 미터 도로에 접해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. 건물은 시멘트 벽돌조 기와 지붕으로 건축되어졌는데요. 지하창고 없는 일 층으로만 구성되어 있겠고 약 이십오 평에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겠습니다. 지하창고가 없는 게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건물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채광이 양호하고 마당도 쓸모있게 배치되어 있겠습니다만 내부는 예전 모습 그대로인 상태여서 리모델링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궁금하신 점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대문 안쪽으로 들어왔고요. 음, 보시면은 마당입니다. 마당이 남쪽 방향으로 이제 되어 있겠고, 어, 마찬가지 건물도 남향 배치로 되어 있겠습니다. 이 부분은 계단 밑인데요. 어, 간단한 창고 개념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오른쪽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주방으로 썼던 공간인데요. 그냥 방 한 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, 여기도 방, 그 다음 화장실이 하나 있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좀 수리는 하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어, 건물 주변입니다. 먼저 오른쪽에 보시면은 신발장이 놓여져 있겠습니다. 그 다음 거실 공간이고요. 좌측부터 안방이 되겠습니다.
안방 옆이 주방 공간입니다. 전부 다 수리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 되겠고요. 그 다음 그 옆으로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이쪽 공간은 앞서 보여드렸던 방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보셨는데요. 주차하기 편리하고 마당도 아담하게 있는 남향 배치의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